시작할까요?
누구나 특별한 삶을 삽니다. 모두가 자기 인생의 주인공이지요. 자기 삶의 주인공인 여러분은 인생을 어떻게 살고 계신가요? 영월에서의 삶이 굽이굽이 흘러 산 골짜기마다 강줄기마다 별빛마다 새겨졌습니다. 힘든 날엔 한이 바위처럼 무겁고 기쁜 날엔 정이 바람처럼 곳곳을 누비고 행복한 날엔 따스한 미소가 햇살처럼 눈부셨습니다. 속으로만 간직했던 수많은 날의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눠보려 합니다. 영월역 앞 국화꽃 향기에 반해 영월에 정착하신 박양선님. 성악을 전공했지만 인생의 여러 고비에 열심히 살아내는 것에 열중해야 했던 어머니 박양선의 인생 이야기.
처음에요, 영월에 여기 관광차에 왔었거든요. 그런데 처음에 왔는데 이 영월역에 내렸을 때 그때가 한 시월쯤 됐어요. 가을이요. 가을 시월쯤 됐는데 국화, 하얀 국화를 그 분재를 영월역 옆에다 딱 놨는데 너무 예뻤어요. 그리고 역 자체가 너무 조그맣고 아주 아담하고 예뻤어요. 그래, 그게 어, 인상이 제일 많이 남았었어요. 그러니까 첫 인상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게 잊혀지지가 않았어요. 그래, 아, 여기 살아보고 싶다 하는 걸 느꼈거든요. 예, 우리 아이들이 지금 어, 일본에 있어요. 아들, 딸 남매인데 팔팔 올림픽 때, 그러니까 한 이십 년이 넘어서 만났어요. 그 팔팔 올림픽 때 만난 뒤로는 일 년에 한 번씩 내가도 갔고 아이들이도 왔고 그랬어요. 그래 잘 다녔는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아이들 아빠가 일본 사람이었어요. 그러니까 칠십사 년도인가 그해 사월에 아이들하고 애 아빠는 일본으로 갔어요. 그해 시월 달에 난 이제 한국인이기 때문에 국적을 말소해야 되고 또 그쪽에서 청첩장 지금같이 뭐 비자 없이 가고 그러지가 않았거든요. 이게, 음, 그때는 청첩장이 와야 갈 수 있었고 그랬어요. 근데 그때가 사월 달에 갔으니까 칠월 달이면은 청첩장을 보낼 수가 있었어요. 그, 그때 가기로 하고 애들하고 애 아빠가 먼저 갔거든요. 근데 그해 팔월 십오일 육이오사 저격됐어요. 그 뒤로는 그 일본하고 또 많이 악화가 됐죠. 그래서 오고 가고 못하게 되니까 그때부터 어떻게 이상하게 못 가게 됐어요. 그, 그때 헤어진 다음에, 에, 그러니까 이제 팔팔 올림픽 때 만났죠. 아이들을. 예, 예. 큰애가, 그, 애가 똘똘해요. 그래서, 어, 저기, 그 주변에 스폰이 많이 있었어요. 이 스폰이 그 동경, 동경 신문 기자인가? 그분이서 아, 이 뒤에 내가 한국에 엄마가 있다고 이제 아이가 그러니까 그러면 이때 찾자 말이야. 어? 한국 가니까 우리 선수들도 가고 그러니까 그때가 찾자 해가지고 어, 어떻게 찾을 길이 없는데 하니까 못 찾으면 매스컴이라도 통해서 찾아주겠다고 그랬는데 어떻게 금방 찾게 됐어요. 그냥 금방 만나게 됐어요.
제가 시간이 없어서 요게 한 오 분짜리여서 예, 여기까지만 보고, 사실 이제 지금, 어, 영상에 보신 분은 저희 지금 여기 동아리의 회장님이신데요.
아,
어, 제가 이분이 우울감이 굉장히 높아서 제가 프로그램을 연기하다가 만난 분인데, 저희 어르신들이 다 이분도 팔십육 세고 다 팔십 세가 넘은 분이 여섯 분이 지금 이제 나도 작가가 될 수 있다, 어머니의 길을 지금 이제 글쓰기 작업을 통해서 시집을 작년에 냈고, 또 영월의 라디오스타 박물관에 가면 어머니의 길이라고 목판에다가 서각으로 어머니들의 시를 전시를 지금 상시 작년 일 년 전부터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너무 시간이 없어요. 우리 어르신도 우울감이 높으시고 또 다른 어르신 한 분은 간암 지금 말기고, 제가 작년에 여기서도 어머니들하고 여행한다고 프로그램을 한 적이 있거든요. 그때도 어르신들이 많이 연세도 많으시고 지병도 있으시고 몸도 안 좋으신 상황에서 제가 프로그램을 작년에 진행을 했었고, 요게 이제 끝까지 보시면 굉장히 감동 있는 그 스토리가 많은데 시간상 제가 잠깐 보여드리고, 또 우리 어르신들이 사시는 동안에 본인의 살아왔던 삶의 이야기들을 시집으로 내서 좀 이렇게 유산으로 남길 수 있고, 또 저희가 어머니들의 그 사-, 살아온 인생을 저희들이 곱게 참 잘 간-, 간직하는 그런 이제, 어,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서, 어, 신청하게 됐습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